안녕하세요. 저는 88 서울올림픽 국가대표 선수였던 차한식 감독이랍니다. 저는 그 마라톤 국가대표였었고, 철인3종 경기 대표팀 코치를 역임했습니다. 제가 한 3, 4년 전부터 무릎 관절이 완전히 이제 파열이 돼가지고 병원에서 수술을 계속 권유하고, 하고 이제 수술을 꼭 하라고 권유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계속 이제 운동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또 사람들을 지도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제가 그동안 이제 계속 참고 있다가 우연하게 지인을 통해서 이 패치를 갖다가 알게 됐습니다. 근데 야, 이게 참 신기하게도 <laughs> 이 패치를 갖다가 제 연골에 부착하고부터는 그전에는 계속 아대를 하고 운동을 하고 해서 굉장히 불편했었는데 이걸 하고부터는 아대를 빼고 요것만 착용하고 제가 무릎 통증 없이 운동을 계속 할 수 있는 지금 그런 토대를 지금 마련했습니다. 제가 이것만 갖고, 제가 이걸 갖고 운동을 하는데 제 후배들이나 많은 운동하시는 분들이 무릎 관절이나 발목, 허리, 목 이런 디스크 때문에 엄청 고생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너무 많습니다. 이걸 통해서 제가 그분들한테 정말 정말 좋은 이 패치를 갖다가 더 홍보해 드리고 정말 사용해서 정말 괜찮다는 걸 갖다가 모든 분들한테 좀 알려주고 싶은 게 제 생각입니다. 야, 이거 진짜 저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붙이고부터는 야, 이런 제품이 지금 있다는 게 너무 깜짝 놀라고, 이거를 딱 붙이는 순간 일어서서 달렸다니까요. <laughs> 이게 이 정도로 제가 정말 너무 좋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패치를 하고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산 정인으로서 앞으로 이거는 제가 열심히 홍보하고 정말 정말 좋다는 걸 갖다가 알리고 싶은 게 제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신문 발행인 박명남입니다. 지금 패치 체험 사례를 말씀해 주신 차한식 감독님은 마라톤 국가대표 선수로 활동하셨고 철인 3종 경기 국가대표 코치를 역임하면서 한평생 마라토너 겸 체육인으로 살아오신 분입니다. 차 감독님은 앞으로도 계속 마라토너와 체육인으로 활동하셔야 하는 분인데 무릎 연골 파열로 병원에서 무릎 관절 수술을 권유받았지만 차한식 감독님에게 있어 수술한다는 것은 차 감독님의 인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운동을 포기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지인의 소개로 차 감독님을 2024년 7월 29일 신도림역 광장에서 만나서 진단봉으로 차 감독님의 무릎 통증 위치를 찾아서 사진에 나오는 위치에 직접 이 패치를 부착해 드렸습니다. 이 패치를 부착하고 난 다음 차 감독님은 신도림역 광장에서 뛰어보기도 하시면서 무릎에 통증이 없고 무릎이 자연스럽게 움직인다고 말씀해 하셨습니다. 지금 이 영상은 2024년 8월 11일 신도림역 광장에서 차 감독님을 다시 만나서 13일 동안 차 감독님이 이 패치를 부착하고 운동을 하시면서 경험했던 내용을 인터뷰한 체험 영상입니다. 저는 체험 영상을 찍으면서 차 감독님이 이 패치를 부착하고 무릎 통증 없이 운동을 할 수 있었다는 감동 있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 또한 벅찬 감동과 함께 큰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차 감독님의 체험 사례를 통해 이 패치 효능을 보면서 참 놀랍다, 기적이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지만 사실 원리는 간단합니다. 우리 몸에서 발생하는 통증은 대부분 혈액과 림프순환이 잘 되지 않아 발생합니다. 그래서 혈액과 림프순환이 되지 않아 염증이 생긴 부위에 이 패치를 붙여주기만 하면 패치에서 나오는 강력한 파동 에너지가 정체되어 있던 혈액과 림프가 원활하게 순환하도록 만들면서 통증이 개선되는 것입니다. 현재 국내적으로 수백 가지 종류의 패치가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런 수많은 패치 가운데 이 패치가 국내의 어떤 패치보다 빠르게 즉각적인 통증 개선 효과가 나오는 이유는 이 패치를 만들기 위한 제조 과정이 2개월 이상 걸릴 뿐만 아니라 기술이 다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즉 이 패치는 첨단 기술력을 가진 국내 기업과의 협력 속에서 꿈의 최첨단 소재 등 다양한 광물질을 융합하여 만들어낸 혼합물질에서 강력한 파동 에너지가 나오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본인은 통증이 있는 수백 명에게 진단봉으로 통증 위치를 찾아서 이 패치를 부착해 주었을 때 거의 대부분 즉각적인 통증 개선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혈액순환 문제로 난청이 온 경우에 이 패치를 붙여주기만 하여도 난청이 즉각적으로 개선이 되는 사례를 많이 보면서 이 놀라운 패치 제품이 한국에 있다는 사실에 너무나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저는 소망해 봅니다. 저에게서 진단봉과 패치 활용 교육을 받은 분들이 무릎 관절과 근골격계 통증으로 고통받는 국내 수백만 명, 해외 수억 명의 통증 부위를 진단봉으로 찾아서 이 패치를 부착해 주었을 때 즉각적으로 통증 개선의 효과를 본 분들이 얼마나 기뻐할까 하는 생각과 함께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 수 있다는 생각에 벅찬 기대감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패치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 널리 알려져서 한국을 알리는 자랑스러운 Made in Korea K-헬스 제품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저희 비전과 소망이 우리 모두의 소망과 비전이 되기를 바라면서 건강신문과 건강닷컴에서 진단봉과 패치를 활용하여 가족과 이웃을 섬기면서 의료법 저축 없이 일할 수 있는 행복한 일자리 교육과정과 국내의 선교를 위한 목회자와 선교사 교육과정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